네, 여러분 2015년 3월 자, A형 17번 문제 함께 보도록 할까요? 자, 시그마 AK 더하기 BK 주어졌죠? 자, limit n제곱 BN의 값이 주어졌습니다. limit n제곱 AN의 값을 구하라 라는 그런 문제죠. 그럼 우리가 어떤 형태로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을까요? 바로 AN과 BN, 이 일반항을 먼저 구할 수 있죠? 그럼 AN과 BN 일반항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AN 더하기 BN은 당연히 뭐가 됩니까? N 플러스 1, 그렇죠? SN 마이너스 S, N 마이너스, n분의 1 빼야 됩니다. 따라서 이거 정리하면 n, n 플러스 1하고 올리고 올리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n 플러스 b는 결국 뭐가 나오느냐? N 곱하기 n 곱하기 n 플러스 1, 그 다음에 이놈이 마이너스 1이다라고 정리가 됩니다. 얘가 an 플러스 bn입니다. 자, 다음. <clears throat> 물론 얘는 n이 이상인 경우 그렇죠. 그런데 n은 무한대로 보는 극한을 구하기 때문에 이제 굳이 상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자, 보니까 n제곱 bn이 주었어요. 그럼 여기 양변 n제곱 곱해서요. n제곱 an 더하기 bn 요놈의 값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자, n, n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n제곱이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극한이 마이너스 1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요, 여기서 n제곱 bn이 2입니다. 여기 n제곱 n, limit 이걸 나눴으면 n을 무한대로 보낸 n제곱 an이 있고요. 더하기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 n을 무한대로 보내 n제곱 bn이 있죠. n제곱 bn. 여긴 요놈에서 마이너스 1인데 얘가 2란 말이에요. 2. 그래서 넘기면 n제곱 an은 마이너스 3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네.